스포티지는 준중형에서 잘나가는 모델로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출시된 차량이죠. 이번 변화는 부분 변경임에도 겉모습이 신차급으로 예뻐졌으며 바뀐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살펴보고 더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신형을 타는 방법까지 알아볼게요. 일단 디자인뿐만 아니라 제원 부분도 바뀌었는데요. 원래 적용되어 있던 칠 단 디씨티 변속기는 주행감도 이질적이다, 내구성이 약하다, 수명이 짧아서 교체 또는 수리 부담이 크다라는 의견이 대다수였죠. 하지만 변속기가 자동 팔 단으로 바뀌면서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었어요. 가속성과 주행감이 더 좋아진 것뿐만 아니라 고장도 적고 연비 효율은 더 좋아졌기 때문에 실오너 입장에서는 확실히 체감될 만한 부분이 개선된 거죠. 옵션 구성도 풍부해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아 최초로 운전자 전방주시경고 카메라가 탑재되었고요. 그리고 내부에는 스티어링 휠 진동 경고와 그립 감지 기능이 기본화됐죠. 이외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 차로 유지 보조 투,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같이 동급 모델 중에서도 우수한 첨단 사양이 적용되었고요. 빌트인 캠 투, 디지털 키 투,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지문 인증 등 실제 체감적으로 느낄 수 있는 각종 편의 기능까지 더해 상품 경쟁력을 더 높인 모습이에요. 색상 또한 외장에는 Wolf Gray, Heritage Blue가, 내장에는 라운지 브라운이 추가되었어요. 하지만 상품 경쟁력을 높였다고 하더라도 이래저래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건 인상된 가격 때문인데요. 디자인, 옵션 품목, 변속기 같은 부분에서 알차게 변화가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차를 사는 입장에서 평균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인상폭이 그리 반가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점이 아쉽다 하는 분은 일단 신차 사기 전 잠깐 멈추시고 금전적 부담을 바로 잡고 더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계약 팁부터 알고 가야 손해볼 일이 없는데요. 일단 제가 알려드릴 팁은 이런 분들께 잘 맞으니 체크 한번 해보세요. 할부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특별 할인까지 적용받고 싶다. 자동차 살 때 목돈 영원으로 타고 싶다. 세금 절감하고 싶다. 부채 자산으로 잡히는 걸 피하고 싶다. 차량 관리부터 매각하는 과정이 번거롭고 귀찮다. 저렴하게 타다 또 신형으로 교체하고 싶다. 여기서 최소 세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이분들은 신형을 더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특판 재고를 알아보시는 게 유리하죠. 그냥 대리점 가서 계약하실 때 받아볼 수 없는 혜택이 적용되는 조건이라 경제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잘 맞을 거예요. 우선 차량 가격에서 대량 선구매 할인과 부가세 십 퍼센트가 제외돼서 차값이 초반부터 엄청나게 저렴해지는데요. 다음으로 중고차 한 대 값에 달하는 잔존가치를 미리 제외한 뒤 월 납입료를 산정하고 있어요. 추가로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십만 고객 감사제를 통해 총 삼백사십일만 원 중복 할인까지 적용되며 더더욱 저렴해지겠죠? 이렇게 저렴해진 금액 내에는 취득세, 보험료 또한 포함되어 있어서 굳이 초기에 큰 금액을 지불할 필요도 없고요. 보험료는 단체 가입이라 저렴하고 사고 이력이 많거나 운전 경력이 적어도 동등한 가격으로 측정되며 경력은 꾸준히 인정돼요. 사고가 나더라도 삼십만 원 면책금만 내면 나머지는 무상으로 처리되며 대차 서비스까지 지원하고 있죠.
사업자라면 연간 천오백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해서 절세와 더불어 회계 과정 또한 간소화되고요. 나중에 반납 또는 인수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니 스포티지 신형을 직접 경험해본 다음 유연한 결정이 가능한 것도 장점 중 하나인데요. 반납하실 분들은 감가상각비로 인해 손실을 볼 필요 없이 매달 월 이십 퍼센트 이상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오삼요금제로 계약하시는 게 좋아요. 오 년 계약으로 약 이십이 퍼센트 저렴하게 이용하다 삼 년이 지난 시점에 위약금 없이 반납하고 다른 신차로 교체해서 타실 수 있죠. 또한 당사는 영업자 수수료를 영 원으로 받고 있어 타 렌트사에 비해 확실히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처럼 수수료 영 원의 할인 혜택 빵빵한 스포티지 견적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로도 가능하니 편하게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돼서 스포티지 신형에 대한 부담은 덜고 멋지게 운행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